야, 그럼 네 아이디랑 비밀번호 좀 카톡으로 보내봐. 네 아이디로 게임 좀 해보게. 아, 핫타임 대리해줄게. 야, 아이디랑 비밀번호 보내봐. 핫타임 대리 좀 하게.
어, 알았어.
야, 핫타임, 야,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 형한테 카톡으로 보내.
응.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티입니다. 자, 여러분, 저 핫타임 뭐 대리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맹맹이. 자, 키티 아이디 해킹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대로 갈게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바로 해킹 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임? 얘 누구냐? 얘 누구냐? Hi, hi, 나 집. 오케이. 자, 바로 일단 키티 인척 해주시고요. 잠깐만. 넌 어디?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 반말. 아, 리프야, 쟤? 아, 리프냐? 리프는 모르겠고. 친구 목록으로 일단, 아자기. 아자기 형, hi. 다 인사하고 일단. 남승형 누구야? 아이고, 오, 이거 대회팀이라서. 아자기 형, hi. 나야. 나야, 키티. 잠깐만. 또 누구 있냐? 미키? 미키? 이 미키가 그 미키인가? 아닌 것 같아. 딱 봐도 넌 누구냐? 나 키티. 나, 아, 뭐야? 걔 인사 안 하냐? 야, 맹맹이 인사 안 하냐? 아, 들켰네. 좆됐네. 조졌네. 잠깐만. 얘 캐릭터 지금 뭐 끼고 있냐? 잠깐만. 컬렉션 뭐야? 컬렉션. 야, 컬렉션이 100%야? 야, 컬렉션 100% 지리네. 바로 랜딩 캐릭 어딨냐? 랜딩 캐릭 끼고 해야겠다. 랜딩. 야, 랜딩이 없다, 근데. 랜딩. 야, 뭐야? 야, 랜딩 왜 없어요? 야, 랜딩 왜 없냐? 여러분, 랜딩 캐릭 이제 안 팔아요? 100일짜리 뜯자고요? 어떻게 100일짜리 어떻게 뜯어? 100일짜리 뜯는 게 뭐야? 아, 100일짜리 다 뜯어. 아, 이거 맞네. 일단 얘가 믹스를 돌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컨텐츠 방송으로 믹스 돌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100일짜리 있는 거. 100일짜리 없다 근데. 아이템 믹스 캐릭터. 자, 그럼 랜딩 캐릭터 뽑기 갑니다. 랜딩 캐릭터 제발. 아! 됐다. 야, 앨리스 이거, 아, 에이, 진짜 안 되겠어. 잠깐만 일단 귓속말로 또 누구 있냐? 리프야, 1대1 캐시빵 뜰래? 비스나전? 가능하겠어? 바니야! 뒤지고 싶냐? 에이, 바니! 캐시빵 뜰래? 야, 바니야! 바니야! 비스나. 야, 뜨자. 안 되겠다. 이 새끼 안 되겠다. 야, 뜨자. 오케이, hi. 아, 야, 뭐 하고, 카톡 하고 있어가지고. 여자친구랑 카톡했어. 형 여친 생겼다? 맹맹 누나. 시작하자. 야, 시작합니다.
야, 바니야. 야, 바니야. 야, 뭐 뜰래? 아, 일단, 비스나, 비스, 오케이. 자, 비스나, go go. 자, 일단 첫 판은 연습 게임. 오, 템버린 좆간지나네, 이거. 갑니다. 오케이, 가자. 야, go go. 여기서 랜딩 형한테 배운 거, 8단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길게 나가서. 아, 첫판 렉을 안 풀었어. 아, 첫판 렉, 아, 근데 그 연습 모드를 해야 되는데. 아, 첫판 렉을 안 풀어버렸네. 다시 한다. Go go. 자, 비스나전 바니와 캐시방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들키겠는데? 아, 랜딩 형 불러야겠는데, 이거? 아, 랜딩 형 한번 부르고 싶은데, 랜딩 형이 지금, 여기서 잠깐만. 내가 또 맹밍이 방송 많이 봤어. 여기서 이렇게 하던데? 여기서 하나. 집중할게. <clears throat> 아, 집중한다, 이 새끼. 자, 여러분 집중합니다. 랜딩 형 잠깐만. 랜딩 형 집에 있나 보고 올게, 잠깐만. 아, 랜딩 형이 없어. 좀 이따 오면 부를게요, 여러분. 랜딩 형 집에 오면 부를게. 아, 근데 지금 없어. 캠 끄고 하면 되는데, 랜딩 형이. 아, 잠깐만, 지금 없어. 야, 집중한다. 시작하자. 많이 늘었네. <clears throat> 랜딩 형 좀 이따가 잠깐 집에 오면은 바로 랜딩 형 한번 시켜볼게요. 잠깐만요. 야, 이번, 야, 3판은 연습 게임이고, 이게 실전이다. 이거 캐시방 go go. 오케이. 이 판 이기면 10,000원 콜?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아! 아!
Blue team wins.
야! 다시 만원빵. 야, 그, A홀 칼전 go go. 칼전 만원빵 go go. 나도 기칼이야. A홀 go go.
아, 이 새끼 존나 졸려라네. 제명. 아, 임중열!
정직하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임준영이! 헤헤헤헤! 에헤! 대를 조금도 못하는 임준영이! 임중열이야! 임중열! 아, 반가루. 오케이, 개이득이고요. 자, 어허. 왜, 동생이 욕하니까, 아, 얘가 미쳤나 싶지? 싶지? 어허! 그래, 나 미쳤다. 그래, 나 미쳤다. 으아! 으아! <laughs> 딱 대기하고 있어. 다음 대회 때 내가 널 개발으로 가겠어. 내가 널 개발으로 가겠어. 아, 이제, 바로 들켰고요. 응하이. 미안해. 야, 클랜 마스터빵이다. A 쇼전이다.
Mission failed.
존나 치사하네, 이 새끼. 아, 다시, 리. 다시, 나와. 다시. Regame. 아, 개빡치네, 진짜, 이 새끼. 자, 클맛빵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집중합니다, 이번에. 나온다 하고 나와야지. 아, 존나, 안 해봤냐? 이 새끼 A쇼전 안 해봤나, 진짜로? 아, 존나 빡치네. 아씨. 다시. 제대로 한다, 진짜. 나 A쇼, 내가 진짜 배운 실력 다 보여준다, 여기서. A, D, A, D, A, D. 바로 헤드. 오케이, 한 대 맞았고, 이 새끼 당황했죠? 다시 올라가서. 오케이. 폭탄으로 상대 시야 밝히고. A, D, A, D, A, D, A, D, A, D, A, D, A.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존나 아깝다, 진짜로. 와, 존나 아깝네. 야, 2대0. 자, 야, 고추전. 아니, 개끝전. 개끝전입니다. 2층전. 절대 안 뚫립니다, 이제.
이거는 질 수가 없어, 진짜로. 이거 질 수가 없는 판이야, 이거는. 클마 축하. 자, 여러분, 뭐야? 클랜 마스터 어떻게 주냐, 이거? 클랜 마스터 여러분 어떻게 줘요? 이거 누르면 돼요, 그냥? 여러분, 이거 누르면 돼요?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거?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냐? 야, 얘 누구냐? 얘 누구냐? 얘 누구예요, 여러분? 얘 누구야? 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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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나였구나. 아, 이게 나의 부캐였구나. 아, 몰랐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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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네. 아, 이거 궁금, 정말로 해보고 싶어. 저기요. 아, 근데 얘네가 잠수가 좀 더 많네. 저기요. 다 보내보자. 저기요. 아니, 다 보내는데 왜? 기말았다. 몇 살이세요? 여자 같다, 얘. 대패 말랑 범이니까 여자 같다. 나 동영이야. 잠깐만. 나 동영인데, 나 방송 중 아닌데, 사실, 나 너 좋아해. 우리 만나서 밥 한 끼 할 수 있을까? 아, 남자야? <laughs> 아, 남자냐? 수고. 아, 자, 남자였어. 아, 몰랐어요. 여러분, 이 칭찬에 여자 없냐? 세정이. 지렸다. 세정아. 세정아. 야, 정아. 정아. 정아! 이제 나 너에게 맹맹이가 아닌 오빠로 굴림받고 싶어. 이제 나 너에게 오빠가 될 수 있을까? 세정아. 세정아. 나 또 남자야? 아, 남자냐? 아, 미안하다. 아, 얘 남자라 그랬나? 세정아. 얘 남자라고요? 여자라고요? 아, 나 빡대가리인가, 진짜? 아, 미치겠네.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겠어. 너 여자지? 너 뭐야? 뭐야? 너 여인이지? 아, 남자라고? 그럼 어떻게, 남자야? 남성이냐? 야, 남성이냐, 얘?
헤이, 신봉! 신봉이 오랜만이다, 신봉이! 야, 신봉이 주대, 신봉이 지금 뭐하냐? 아, 소니? 소니가 누구냐? 야, 소니가 누구죠, 여러분들? 신봉이 아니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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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연아! 뭐야, 이 새끼. 여러분, 소니 몇 살이지? 소니가 몇 살이더라, 보니까. 아, 소니 형이야? 형! 형, 랜딩 형 밑에 언제까지 있을 거야? 어? 형, 서든어택에 새로운 바람, 어? 뭐냐? 슈프리머시가 나온 거 몰라? 등장한 거 몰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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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클랜에 형이 있다면 우린 정말 정예 멤버로서, 어? 삼국시대, 유사 삼국시대를 빗대어 형이 유비해. 형이 유비, 내가 관우, 그 다음에, 리프가 조조. 어때, 형? <laughs> 왜요? 왜? 왜? 아니, 소니 형이 나 옛날 게임 많이 했었다고, 소니 형이랑. 뭐가, 얘 누군데, 니가? 뭐야, 니 누군데? 뭐야? 형! <laughs> 형! 형, 나 키티얌! 형, 나 키티얌! 형아! 형아, 랜디 형이랑 하지 말고, 이제 나랑 하자! 형아! 소니 형! 소니 형! 소니 형! 그만! 랜디 형이랑 안 해. 아하, 아하, 아하. 아, 그 뭐 있지? 잠깐만, 일단 맹밍이, 여러분, 맹밍이를 제가 일단 너무 했으니까, 사실, 여기서 이제 내가 나가면은 또 맨날 인성 쓰레기 소리 듣는다고. 그러니까 캐시 충전을 좀 해주자. 오케이? 솔직히 여러분, 오늘 내가 귓말로 장난치고, 클랜에서 장난친 거 10만원이면 떼었다, 그죠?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 정도면 됐잖아. 전화해보자. 가능한지 전화 한번 해볼게.
여보세요?
야, 맹밍아!
왜?
응, 응.
어, 파트타임 하고 있어?
아, 형이, 아니, 형이 그 캐시 10만원 충전해놨어. 니 아이디에.
아, 왜 있어?
아, 그냥 또 형이 또 클랜 들어가고 장난치고 해서 미안해서 그렇지.
뭔 장난했는데?
아이, 그냥 뭐 니 믹스 다 갈고 니 총 다 그냥 갈아놓고 니 거 뭐 카운트 있는 거 카운트 다 내가 더 다 까고 그냥 뭐 그냥 그런 거밖에 안 했어.
응.
그냥 친구로 존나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존나 깝쳐가지고 키티 미쳤네 소리 듣고, 임준영한테 다음 대회 쳐 나오면 그냥 내가 가서 개발라준다고 하고 그냥 뭐 그런 거밖에 안 했어.
음.
괜찮지?
어, 아, 근데 형,
그리고 미키한테 귓말해가지고 핵시다보다 이 못하는 새끼야 나대지 마라고 보냈어.
괜찮지?
10만 원 더 해, 형.
어? 아, 왜 이 정도면 20만원 각이야?
10만 원 더 해. 어.
아, 조졌네. 아, 근데 10만원만 하자. 형이 돈이 없어가지고.
아, 알았어, 그럼.
야, 니 썬더, 니 언제 오는데?
아, 나? 좀, 아, 오늘, 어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응. 이 새끼 술도 못 먹으면서 뭔 술을 마셔.
아, 어제 이제 톡톡.
아, 이슬톡톡?
응.
야, 그럼 형이랑 나중에 망고링고 한잔 할까?
괜찮지?
오케이, 야, 망고링고 한잔하고, 그 다음에 그 뭐냐, 형이 니 걸로 그 반이랑 캐시빵 해가지고 털렸거든, 2만원. 니가 나중에 들어가서 2만원 반이한테 선물해줘라.
바니한테 털려?
어, 바니한테 2만원 털렸어.
알았어.
어, 2만원도 하고, 그리고 그 클랜 마스터 빵도 했는데 졌거든. 그 바니한테 클랜 마스터 넘겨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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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 알았어, 형. 그, 가입돼 있는 거 전화해놓게, 방에서. 알았어.
어.